발로 맞는 발로 맞는 발로 맞는 방송. 아 예, 아 예. 자, 우선 요씽리스 8렙 때입니다. 7렙 개굴닌자에게 트림 데미지 1301이 들어갑니다. 자, 너프 후의 모습입니다. 똑같이 7렙 개굴닌자에게 1152가 들어갑니다. 총 149 데미지 정도가 감소했습니다. 자, 9렙 때 보시겠습니다. 너프 전에 꿀벌 무리를 때렸을 때 1404가 꽂힙니다. 너프 후에는 1185밖에 안 꽂힙니다. 시간이 갈수록 차이가 벌어지죠. 증대량이 얼마 안 됩니다. 219나 차이 납니다. 자, 10레벨 때는 가재군을 때렸을 때 너프 전에는 1455가 꽂혔습니다. 자, 똑같이 때렸을 때 너프 후에는 1231. 차이가 더 벌어졌죠. 갈수록 차이는 조금씩 더 벌어집니다. 자, 마지막 11렙 때입니다. 너프 전에는 갈가부기를 상대로 1512가 꽂힙니다. 자, 너프 후에는 1280 데미지. 결과적으로 9렙을 찍고 나서부터는 꽤 체감이 될 겁니다. 이게 또 수치상으로만 보면 또 작아 보일 수도 있는데 실제 요씽리스를 다뤘던 분들은 아마 체감이 클 거예요. 트림 스킬 두세 방으로 죽던 애들이 너프 이후에는 피가 남아있을 겁니다. 아마 그 정도 체감일 거예요. 자, 그리고 이번에 궁을 쓰고 난 뒤에 트림 스킬 사이에 1초의 쿨 타임이 생겨버렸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너프 전 화면인데 궁을 쓰고 난 뒤에는 청소기 모드 가능했죠? 트림 스킬을 쿨 타임 없이 지속적으로 난사가 가능했습니다. 이게 제일 무서웠죠? 자, 너프 후의 모습입니다. 궁을 쓴 뒤에 트림 스킬을 난사하는데, 자, 보시다시피 1초 쿨 타임이 생긴 게 생각보다 체감은 굉장합니다. 뭔가 예전만큼 시원시원하게는 안 나가요. 약간의 미세한 텀이 체감상 큽니다. 자, 이렇게 살펴본 두 가지 요소가 너프를 당하긴 했지만 그래도 결론적으로 못 쓸 정도는 아닙니다. 요씽리스의 가장 큰 핵심은 탑레다 스킬의 방해 무효죠. 이 스킬이 살아있는 한은 상대 간보고 빠지기, 카운터 정글 가기 얼마든지 아직도 활용 가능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어쨌든 너프를 시켜서 어느정도 밸런스를 맞춘 것은 긍정적인 요소니까 다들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즐겨 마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충성!
야, 파리 구독.